네, 안녕하세요. 오늘 만나볼 차량은 랭글러 차량 준비해 보았습니다. 지프 랭글러 차량인데요. 매장에 지금 85대 정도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튜닝이 잘 된 차량들로만 소개를 해 드릴 건데요. 대략적으로 한 7대 정도 준비를 해 보았습니다. 매물 가격대는 2천만원에서 3천만원 사이가 되겠습니다. 바로 만나보시겠습니다. 네, 첫 번째 차량입니다. 첫 번째 차량 3.6 스포츠 2도어 차량이에요. 2도어에 soft top 되어져 있고요. 14년 4월식에 11만 9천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외관 보시면 범퍼 앵그리 그릴로 바꿔놨고요. 지금 옆쪽 보시면 soft top으로도 튜닝이 되어져 있고 뒤쪽에는 스페어 타이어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멋스럽게 장착이 되어져 있네요. 지금 보시다시피 뒤쪽 바퀴 타이어하고 휠도 보시면 새 타이어에 준할 정도로 트레드 많이 남아있고 휠도 깨끗합니다. 엔진은 V6 3.6 엔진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실내 같은 경우도 소소하게 조금씩 튜닝 되어져 있습니다. 깔끔한 차량이고 실주행거리 11만 9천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열선 시트 다 들어가져 있고 가죽 시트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깔끔하게 지금 튜닝이 완료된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 바로 봐드리면 단순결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원동기 변속기도 누유 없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보증보험도 가입 가능한 차량입니다. 가입 가능한 차량이고요. 정비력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헤드케이스 누유 수리 완료했고 디퍼런셜도 누유 완료했고요. TC 오일, TC 쪽도 수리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브레이크 패드, 브레이크 오일 교환했고 front AV relocation bracket하고 track bar 장착했고요. 보시다시피 튜닝 내역과 수리 내역도 다 잘 되어져 있습니다. 스노쿨 흡기 되어져 있고요. 폭스 소바 3인치 소바 되어져 있고 윈사 9.5인치 10주년 철제 범퍼 34인치 타이어. 야, 튜닝하고 정비 이력만 해도 1000만원이 넘어갑니다, 여러분들. 견인고리 윈치만 해도 200만원이고요. 1000만원 이상 튜닝된 2도어 차량 보여드리고 있고요. 이 정도만 해도 우리가 지금 가을철 뒤쪽에 soft top만 열고 다녀도 정말 멋있게 가을 드라이빙을 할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요. 그리고 열선 시트 다 된 차량이고 깔끔합니다. 뒤쪽 트렁크 공간까지 완벽하네요. 다음 차량 또 보여드릴게요. 매물 보시면서 마음에 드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기억해 두셨다가 댕댕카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은 2,800만원 3008 70주년 애니버서리 차량이에요.
색깔은 보시다시피 밝은 은색깔, 거의 흰색에 가까운 은색 차량이고요. 4도어 차량이에요. 4도어 차량에 지금 얼핏 봐도 3.5인치 이상 lift up 되어져 있네요. 튜닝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고 깨끗하네요. 휠하고 타이어도 깨끗하고 지금 타이어 트레드 너무너무 좋네요. 12년 3월식이고 89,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보시다시피 엔진룸 깨끗하고 실내 쪽도 보시면 무전기도 세팅되어져 있고 조금 조금 튜닝 많이 해놨네요. 89,689km 쭉쭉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죽 시트도 지금 고동색 시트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쭉쭉 보시면 후방 카메라는 이렇게 룸미러 후방 카메라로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전동 사이드 발판까지 해놨네요. 하기야 이게 지금 inch up이 많이 되어 있다 보니까 타고 내리기가 힘들어요. 그랬기 때문에 이렇게 전동 사이드 발판까지 장착해놨습니다. 크루즈 컨트롤도 다 된 차량이고 깔끔하죠? 트렁크 적재 공간까지 깨끗하고요. 사고 유무 한번 살펴볼게요. 사고 유무는 뒤쪽 휀다 한 개만 단순 판금인 차량입니다. 단순 판금이고요. 원동기 변속기도 누유 없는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보시면 수리 내역부터 봐드릴게요. 랭글러 성지에서 작업했고요. 좌우 십자 베어링, 이너 샤프트, 오일스, 그리고 전륜, 피니언 오일스 교환했고요. 브레이크 패드, 엔진 오일, 미션 오일, 냉각수, 디퍼런스 오일까지 다 교환했습니다. 그리고 튜닝 내역, 폭스 소바, 폭스 핸들 소바 전부 다 되어져 있고 윈치 해놨습니다. 그리고 테라플렉스 암대, 테라플렉스 댐퍼, 테라플렉스 디퍼런스 케이스까지 다 되어져 있고요. 야, 이 정도만 해도 튜닝 한 2천만원 이상 든 차라고 생각이 들어집니다. 보험 이력도 0원이고요. 깔끔하게 지금 튜닝까지 완료된 차량이고 379변까지 완료됐습니다. 지금 어디로 이렇게 이대로 바로 오프로드 가서도 완벽한 세팅이고 도로 주행하서도 깨끗하게 멋있게 탈 수 있는 차량 세팅 2,800만원에 현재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차량 또 보여드릴게요. 다음 차량은 2,800만원이고요. 12년 11월식에 11만 7천 킬로 탔어요. 4도어 차량이고 이 차량은 전차주분께서 5천만원치 튜닝을 완료한 차량이에요. 튜닝은 뭐 자기가 원하는 기호에 따라 튜닝을 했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백컴 랭글러로 튜닝을 했고 5천 이상 드셨다고 합니다. 깔끔하게 지금 잘 된 차량이고 soft top 되어져 있죠. soft top의 감성을 느낄 수 있고 11만 7천 킬로 되어져 있어요. 깔끔한 차량 또 보여드리고 있고요.
바퀴까지 완벽하네요. 바로 튜닝 내역 우선 2,800만원 11만 7,000km고요. 사고 유무부터 봐드리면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도 없습니다. 보증보험 가능하겠죠. 보증보험도 가입 가능한 차량이고, 지금 1인 신조 베컴 랭글러 튜닝 5천만원 이상 들었고요. 타이어 새거, 새 타이어고요. 누유도 없습니다. 스카이제커 4.5인치 up 되어져 있습니다. lower arm도 4.5 튜닝 되어져 있고 더블 착 되어져 있고요. 45W 안개등, 지프 언더커버, 튜브 범퍼 되어져 있고요. 휠압력 측정 장치, 70주년 배지 등 싹 다 비싸게 튜닝 다 완료된 차량이에요. 외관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고 다음 차 넘어갈게요. 깨끗하게 베컴 랭글러로 지금 튜닝이 완료되어 있습니다. 야, 이게 튜닝 값보다 차값이 더 싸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랭글러 튜닝 목적으로, 꾸미는 목적으로 구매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튜닝된 차를 구매하시는 게 이득입니다. 이 차량은 2,800만원입니다. 타이어도 신품이고요. 다음 차량 또 보여드려야겠죠. 다음 차량은 3,050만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3,050만원이고요. 파란 색깔입니다. 3.6 루비콘 4도어 차량 16년 8월식에 10만 1000km 탔어요. 이 차량도 하체 튜닝 잘 되어져 있네요. 한 2.5인치 up 정도 되어져 있고 휠도 beadlock 되어져 있는 것 같은데 휠 타이어도 깨끗하죠. 타이어도 트레드 많이 남아져 있고 깔끔한 차량 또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실주행거리 10만 1000km 탔고요. 뭐 실내는 뭐 루비콘 같은 경우는 뭐 단조롭죠. 뭐 별다른 옵션이 없어요. 오프로드로 만들어진 차량이기 때문에 전자제품, 전자계통 장치가 많이 되면 고장이 나기 때문에 감성적으로 탈 수 있는 꼭 필요한 옵션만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되어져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쭉쭉 보시면 됩니다. 트렁크 공간 이렇게 나와져 있고요. 깔끔합니다. 사고 유무 봐드리면 완전 무사고고요. 사고 교환 없습니다. 원동기, 변속기도 누유 없어요. 예, 보증보험도 가입 가능하고 튜닝 내역 봐드리면 지금 전륜 3인치, 후륜 2.5인치 폭스소바 되어져 있고요. 17인치 머드락 휠, 35 타이어 되어져 있고 10주년 범퍼 견인고리, 그리고 뭐 정품 스노클 되어져 있고요. 12 무전기, LED 라이트 되어져 있고요. 고정식 사이드 스텝, 최근 4개월 이내에 3호 사이즈 신품 타이어, 타이어도 또 새 타이어네요. 타이어 값이 많이 비싸요, 여러분들. 신품 되어져 있고 앞뒤 캘리퍼 디스크 교환되었고요. 오일류도 교환했습니다. 차량 고질병인 엔진 실함인 오일 필터 하우징 수리 완료했고요.
앞유리도 신품으로 교환했다고 합니다. 지금 그 밖에도 튜닝 내역이 좀 많은데 보시다시피 깔끔해요. 이쁘게 잘 꾸며놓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 어디를 가나 와, 이게 시선 집중되는 그런 루비콘 차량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져요. 3,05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은 3,300만원. 3,300만원이에요. 와, 이 차량 많이 이쁘네요. 흰 색깔 3.6 루비콘 4도어 16년 1월식에 9만 킬로, beadlock 되어져 있고 3.5인치 되어져 있고 앵그리 범퍼에 윈치까지 되어져 있네요. 이 튜닝 이쁘게 잘 돼 있어서 이 차 금방 판매가 될 것 같아요. 너무 이쁘게 잘 돼 있네요. 저도 이게 루비콘 튜닝 차량들 많이 매입을 해보는데 이 차량은 진짜 빨리 팔릴 것 같습니다. 보시면서 마음에 드시면 바로 전화 주세요, 여러분들. 실내도 지금 시트까지 꾸며져 놨고요. 모니터도 큰 걸로 해놨네요. 후방 카메라도 따로 해놓고 돈 많이 쓴 차량입니다, 여러분들. 카본 핸들까지 들어가져 있어요. 90,825km, 90,825km. 수전사도 전부 다 해놨고요. 깨끗하죠? 루비콘 시트까지 튜닝이 된 차량이고 안드로이드 오토 되어져 있고요. body up 리무진 시트 되어져 있어요. 승차감이 안 좋은 걸 시트로 커버. 지금 후방 카메라 다 되어져 있고, 야, 통풍 시트까지, 운전석 통풍 시트까지 작업 다 해놓은 차량이에요. 야, 이 차량 놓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뒤쪽 적재함도 깨끗하고요. 사고 유무 바로 봐볼까요? 해당 차량 본네트 하나만 단순 교환 있는 차량이고요. 본네트 하나 교환되어 있다 해도 어차피 단순 교환이고 저렇게 이쁘게 잘 꾸며져 있는 차량을 구매해 볼 만한 가치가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원동기 변속기도 누유 없고요. 네, 보증보험 가입 가능하고 9월 23일 날 들어온 지도 얼마 안 됐어요. 지금 완전 무사고, 지금 본넷 교환은 사고가 아닌 보시다시피 luggage 본넷으로 교환하며 성능상 교환 체크된 거라고 합니다. 본네트가 조금 틀리네요. 보시다시피 여기 구멍 뚫려 있죠. 튜닝 본넷으로 교환하면서 지금 교환 표시가 됐는데 이거는 신품으로 튜닝 제품으로 교환한 거기 때문에 완전 무사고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튜닝 비용만 1,000만원 이상 들어간 차량이고 관리 상태도 좋습니다. 지금 beadlock 되어져 있죠. 4인치 up 되어져 있고 앞뒤 휀다 지금 흰색 도색 해놨고요. 37인치 타이어 원사 4인치 lift up 되어져 있고요. D컷 핸들 다 되어져 있고 랭글러의 불편한 점을 편안하게 튜닝 다 한 차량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색깔도 깨끗한 흰 색깔이고요. 깔끔합니다, 여러분들. 튜닝 금액 대비 지금 저렴한 금액으로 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저도 탐나네요. 완전 무사고 차량 3,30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차량은 3,340만원, 3,340만원이고요. 주황색이에요. 주황색 차량이고 오프로드로 튜닝을 했네요. 4인치 up되어 있는 것 같고 비드라킬에 지금 37 타이어 껴져 있는 것 같네요. 뭔가 디스커버리 채널에 나와야 될 차량처럼 깔끔하게 꾸며놨네요. 실내 시트는 빨간 색깔 시트 되어져 있고요. 빨간 색깔입니다. 타이어, 휠 깨끗하고 카본 좀 되어져 있네요. 안드로이드 오토도 작업해놨고 후방 카메라, 실주행거리 75,000km, 사고 유무 체크, 본네트 문 하나 이렇게 교환은 아니고 판금만 되어져 있어요. 판금이고요. 원동기, 변속기, 누유 같은 경우는 이 차량은 오일팬에 누유 하나 체크가 되어져 있네요. 좀 많이 아쉽네요. 이 차량은 수리가 좀 되면 구매를 하시고 아니면 패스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보증보험 혜택이 안 돼요, 여러분들. 아무튼 3,340만원입니다. 네, 벌써 마지막 차량이에요. 이렇게 긴 영상 지금까지 봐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16년 12월식의 17년형 차량입니다. 루비콘 4도어 차량이고요. 야, 깔끔하네요. G 색깔로 4도어 튜닝 이쁘게 잘 되어져 있는데 순수하게 튜닝비 한 2,500만원 정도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팔콘 소바 되어져 있고 이 정도 리프트면 한 4인치는 안 되고 한 2.5인치 정도, 2.5인치 lift up 된 것 같습니다. 3호 타이어 튜닝 된 것 같고 깔끔하게 잘 탈 수 있게 되어져 있네요. 쭉쭉 보시면 비드라킬의 타이어 상태 너무너무 좋고요. 야, 이 정도 실제로 튜닝하지 마시고요. 튜닝된 차를 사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들. 실주행거리도 62,000km, 62,000km고요. 짧게 탔습니다. 짧게 탄 차량이고 실내는 심플하네요. 실내는 뭐 순정 그대로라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순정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열선 정도만 깔아놨고 지금 보시면 뒤쪽 트렁크 공간도 널찍하죠. 앞쪽 다시 보시고 하체 튜닝 된 내역 또 보여드릴게요. 우선 사고 유무부터 해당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원동기, 변속기 누유 없습니다. 네, 보증보험 가입 가능하고 완전 무사고 팔콘 소바 2.5인치 lift up 3호 타이어 세팅되어져 있고 튜닝비 한 2,500만원 정도, 프론트 runner roof 되어져 있습니다. 외관 한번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깔끔하게 튜닝된 차량 3,430만원, 62,000km입니다. 네, 지금까지 댕댕카와 함께 7대 정도 튜닝이 잘 된 차량들 보여드렸는데요. 마음에 드시는 차량 있으시면 편안하게 연락 주신 다음에 차량 번호 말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액 할부 가능합니다. 전국 탁송거래 또한 가능합니다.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더 좋은 차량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